청라국제도시 개발계획 변경안이 산업통상자원부 경제자유구역위원회를 통과했습니다. 변경안에는 청라 도시첨단산업단지 내 외국인 투자기업 전용 용지에 국내 기업도 입주를 허용하는 내용이 담겼습니다. 또 인천 로봇랜드는 테마파크 용지 비율을 오십 퍼센트에서 이십일 퍼센트로 줄이고 로봇산업진흥시설 용지를 육 퍼센트에서 삼십삼 퍼센트로 확대하는 내용도 포함됐습니다. 로봇랜드 활성화를 위한 수변 상업시설 도입도 가능해졌습니다. 인천경제청은 이번 개발계획 변경으로 로봇산업 성장 기반 확보를 위한 발판이 마련됐다며 이를 토대로 인천 로봇산업 혁신 클러스터를 구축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또 제삼 연륙교가 개통되면 인천공항까지 이십 분 만에 도착할 수 있어 산업 경쟁력 강화에 기여할 것으로 기대했습니다.